백화점도 편의점도 소매시장은 섬뜩, 돈을 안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백화점에서도 돈을 안 쓰고요. 슈퍼마켓에서도 돈을 안 쓰고요. 대형마트에서도 안 쓰고요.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안 쓰고요. 심지어 편의점에서도 돈을 안 쓴다는 이야기예요. 소매 판매가 점점 점점 꼬꾸라진다는 뜻입니다. 야, 저는 이런 지표가 나오는 게 우리 경제가 지금 최악을 향해서 치닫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소매 유통업 경기 전망 지수입니다. 2025년 1분기가 77까지 떨어졌습니다. 물론 코로나 팬데믹 때 2020년 2분기 66보다는 높고요. 2023년 1분기 64보다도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2024년 2분기 85까지 올라갔던 게 82, 80, 77. 지금 3분기 연속 계속 떨어진다는 데 문제가 있잖아요. 이것은 여러분 떨어질 때 가속도가 붙는 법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2022년 3분기가 106까지 올라갔다가 100이 이게 기준선이거든. 100이. 예, 100이 기준 106까지 올라가니까 경기가 좀 좋아진다. 그때만 하더라도 재난지원금 뿌리고 손실보상금 뿌리니까 소매 유통업의 경기 전망지수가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말입니다. 올라갔다가 2022년 1분기가 96까지 떨어졌지만 다시 2분기에 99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 이후로 지금 2022년을 보면 3분기에 84, 4분기에 73, 예, 2023년 1분기에 74, 64. 이게 3분기 연속 떨어졌잖아요. 지금이 3분기 연속 떨어졌어요. 낙폭의 차이는 있지만 3분기 연속이 떨어졌다는 것은 여러분 심리가 지금 굉장히 나빠졌다는 뜻이에요. 경제는 심리잖아요. 낙폭이 클 때 심리와 낙폭이 적을 때 심리는 물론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떨어졌다는 것, 또 나빠졌다는 심리는 거의 비슷하게 작동이 될 수 있거든요. 이것은 여러분 소매 판매에는 치명상을 입힐 겁니다.
실질적으로 업태별로 보면 말입니다. 좋지 않아요. 백화점도 2024년 4분기, 그러니까 작년 말에 91이었거든요. 올해 1분기엔 85로 떨어졌습니다. 대형마트도 작년에 90에서 올해 85, 슈퍼마켓도 81에서 76까지 떨어졌고, 심지어 이게 온라인 쇼핑은 웬만해서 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76에서 74로 떨어졌습니다. 편의점도 떨어졌습니다. 편의점도 74에서 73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100이 기준인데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죠. 저는 전분기 대비해 보면요. 예, 백화점은 마이너스 6, 대형마트는 마이너스 5, 슈퍼마켓도 마이너스 5, 온라인 쇼핑도 마이너스 2예요. 그리고 편의점은 마이너스 1이고. 지금 돈을 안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을 드릴 때 많은 사람들이 지갑을 안 연다. 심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돈을 안 쓴다. 이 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이 현실인 거예요. 그 말이 차이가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 이대로 가잖아요. 지금 이 지표를 보면 최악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소매 판매액 지수거든요. 카드 사태가 2003년입니다. 그때 마이너스 3.1입니다. 그러나 카드 사태 후에 소매 판매액 지수는 바로 회복해서 2005년에 이게 3.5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 2022년 0이었습니다. 2023년 마이너스 1.6이었습니다. 2024년 마이너스 2.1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마이너스가 2년 연속 됐잖아요. 만약에 올해까지 되면요. 올해까지 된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요. 진짜 대한민국에 엄청난 위기가 올 거예요. 카드 사태 때는 한 번뿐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요. 벌써 사실상 3년이잖아요. 2022년이 0이니까. 사실상 3년 동안 벌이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코로나 팬데믹 때도 여러분 2020년에 0.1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더 나쁘다는 이야기잖아요. 제가 이런 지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지표가 틀리는 지표가 아닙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너무 열악하고 상황이 너무너무 어렵다. 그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황이 참 나쁘죠. 지금은요. 그만큼 최악의 순간으로 점점 다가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